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까지 청약을 진행한 비츠로넥스텍과 BNK 제3호스팩의 청약이 마감되었습니다. 청약 결과는 다음과 같았는데요. 우선 비츠로넥스텍의 청약 주관사는 NH와 교보 두 곳에서 주관하였으며 청약 건수는 총 30만 건 정도가 이루어지면서 균등은 NH가 1.74주, 교보가 2.85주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교보는 정확한 청약자 수를 공개하지 않아 추정을 하고 있고요. 총 증거금은 각각 2.42조 원과 0.47조 원이 들어오며 어제 씨엠티엑스에 대부분 자금이 몰려 경쟁률이 아주 치열하지는 않았습니다. NH가 550만원, 교보가 431만원이 필요한 청약이었고요. 파킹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각각 611원과 480원으로 이자에 대한 부담은 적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가성비 청약은 다음과 같이 나타났는데 NH는 단수주 여유가 충분할 것으로 보이기에 0.6 이상 맞춰 청약하셨다면 추가로 배정은 충분히 받을 것으로 예상하며 교보도 보이는 대로 청약하셨으면 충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청약 단위별 예상 비례배정 수량은 다음과 같고요. 단수주가 남는다면 그보다 낮은 단위에서도 추가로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BNK 스팩의 경우는 오랜만에 BNK증권에서 주관을 했고요. 청약 건수는 19,089건이 이루어지면서 계좌가 적다 보니 균등은 26.19주나 배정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10주 청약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그 물량이 나오면 균등은 27주나 28주 정도까지도 가능할 듯 합니다. 총 증거금은 0.16조로 여기로는 별로 들어오지 않았고 비례 한 주에 33만원에 필요한 청약이었습니다. 파킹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37원 이상 상승하면 이득이 되겠고 모든 청약 단위별 예상 비례배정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역시 단수주가 매우 넉넉할 청약이라 보이는 것보다 낮은 단위에서도 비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종목의 상장일은 21일 금요일로 동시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배정 잘 받으시고 상장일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청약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